2021년 한복문화주간 아산
애한마을로
오세요.
아산 한복문화주간
외암마을로 놀러오세요.
네, 아이들이 요새 과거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옛날 조상들이 어떤 환경에서 살았는지
이렇게 한복 입고 데이트하는 거 좀 로망 있잖아요. 그런 거 해보려고 검색해서 왔는데
유튜브를 검색하다가 이런 행사 있는 거를 봤어요.
차도 마셔봤는데 너무 썼어요.
한복
그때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 한 복 더 입고 10년 만에 처음 입는 것 같아요.
아산 카페에서 보고 마침 한복 입은 사진이 있어서
외암민속마을 한복 체험을 찾아 우연히 발견하게 됐는데 사진전도 발견을 찾게 됐어요.
내가 그것을 그대로 고쳐서 리폼해서 불효자식의 그 못했던 효도의 마음이
외암마을로.